두 번째 영상이에요. 자, 두 번째 영상을 뭘 할 건지를 말하기 전에 아까 첫 번째 스트레칭하는 영상에서 제가 보니까 여기 지금 온풍기를 제가 켜놨었거든요. 엄청 큰 온풍기인데 바람이 너무 세서 제 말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그쵸? 죄송해요. 찍고 나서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온풍기를 껐습니다. 제 말소리 잘 들리시죠? 자, 두 번째 시간에 할 거는 두 가지를 해볼 건데요. 일단 종이를 하나 먼저 준비해 놓을 거예요. 빈 종이. 지금 당장 하진 않을 거니까 일단 준비만 해 놓으세요. 그리고 펜도 있어야 돼요. 자, 준비해 놓으셨다면 자, 두 번째 시간에 할 거는요. 저희가 지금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 제가 아까 이름 말씀드렸죠? 제 이름이 뭐라고 했죠? 자, 제 이름에 들어가는 자음과 모음을 제가 몸으로 표현을 할 거예요. 지금은 앉아있는 상태라서 손과 팔만 이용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기억이 나지 않으시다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손동작으로, 팔동작으로 제 이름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면 돼요. 제 이름의 첫 번째 글자, 성, 지으시고요. 어, 이응, 정, 지읒, 지, 진, 이응, 아. 제 이름은 정진아예요. 여러분들도 이름을 손으로 좀 그려보실래요? 만들어 보실래요? 보이진 않지만 만났을 때 시킬 거예요.
자, 손과 팔을 이용해서 기역부터 히읗까지를 저를 따라하지 마시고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저가 만드는 방향이 여러분들한테 어떠, 어떤 방향으로 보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첫 번째 기역부터 갈게요. 손과 팔만 쓰실 수 있어요. 기역, 음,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읓. 하나 들어가봐서 아자차, 기역, 디귿, 뭐고? 비슷한가? 피읍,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피읍, 히읗, 도잉, 히읗. 여러분들 만드셨어요? 그러면 이제 몸으로 만들어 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리을, 맞나? 아, 이건 못할 것 같아요. 이건 아마 두 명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리을, 음, 미음, 비읍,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읓, 키역, 티귿, 피읖, 피읖, 히읗. 잘 만들었나요, 저? 자, 다음 시간에 저희가 직접 만나면 이렇게 몸으로 이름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아까 준비했던 종이 가지고 오시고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본인의 이름을 쓸 거예요. 이름을 쓸 건데 한글 말고 영문 이름을 쓸 거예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 이름을 써볼게요. J, 안 보이네. J를 썼습니다. J U N G. 여러분은 여러분들 이름 쓰시면 돼요. 정, J I N 하고 마지막 A. 정, 진, 아. 자, 쓰셨나요? 여러분들 이름? 그리고 이 그리신 이 알파벳 이름을 똑같이 한 번 더 써보세요. 이 영문이 익숙해지셔야 되거든요. J O U N G J I N A. 한 번 더 J U N G J. 대문자 소문자 구별해주세요. I N A. 자, 세 번 더 써봅시다. J U N G J I N A.
자, 두 번 남았죠? 이번에는 왼손으로 써볼게요. 꼭 불편하시겠지만 J U N G. 초등학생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J I N. 굉장히 못 쓰고 있죠? A. 마지막 한 번 더. 왼손입니다. 본인이 바보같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원래 그런 거예요. 자연스럽게 따라서 쓰시면 돼요. 본인이 쓴 걸. G J I N A. 여러분 쓴 거 내밀어 보세요. J O 아니야 J U N G 정 J I N 진 A 아. 자, 이제 종이는 필요 없습니다. 어딘가에 제껴두시고 책상이 있으시다면 책상에, 이제 이 종이보다 책상이 훨씬 몇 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열 배는 넓거든요. 이 책상 전체에 펜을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되고 손가락으로 그리셔도 돼요. 이 책상이 종이라고 생각하시고 전체에다가 크게 그려볼게요. J 정 진 아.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여러분이 제가 글을 쓰고 있는 제 몸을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여러분이 지금 이 넓은 책상 위에 이름을 쓰면서 자기의 몸이 아까 종이에 쓸 때랑 다르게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자기 몸을 느껴보세요. 최대한 크게 쓸 거예요. 이 책상을 다 채워서. 시작하세요. 자기 이름, 영문 이름 쓰기. 정. 응, 틀렸다. 진. 자, 왼쪽 씁니다.
진. 자, 이제 펜을 버리시고 손가락으로 써볼게요. 조금 빨라지네요, 이제. 역시 오른손이 편해요. 자, 그리셨죠? 이번에는 팔꿈치로 그려볼게요. 계속 책상에다가 그리는 거예요. 아, 좀 일어나 봐야겠까? 자, 시작. 아, 또 틀렸네. 에이, 다시. U, N, G, J, I, N, A. 훨씬 몸을 많이 쓰게 되네요. 다들 그러시죠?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자, 팔꿈치로 그렸어요. 이번에는 어디로 그려볼까요? 어, 발이 좋겠네요, 발. 자, 어느 쪽 발이든지 내미세요. 자, 시작! 정. 여러분, 제 더러운 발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쓰시면 돼요. 발이 좀 더럽죠? 미안해요. 자, 반대쪽 발 그려볼까요? 몸 짝짝이 되면 안 되니까. 정. 어이구야. 어이구야. 중심이 안 잡히네. 됐습니다. 작은 종이에 펜으로 쓸 때랑 큰 책상에 펜으로 쓸 때랑 손가락으로 쓸 때랑 팔꿈치로 쓸 때랑 발로 쓸 때랑 어떤 차이를 느끼셨나요?
일단 손가락! 손가락은 내 몸에 멀리 있으니까 앉은 상태에서도 쓰는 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체가 좀 더 많이 앞뒤로 움직였고 좌우로도 많이 가지게 됐고 팔꿈치로 시작해서는 이제 엉덩이를 바닥에서 떼게 됐죠. 여기서 이동도 많이 했고 발을 움직였죠. 발을 쓸 때는 뭐가 달라졌었지? 일단 중심 잡기가 어려웠고 상체는 최대한 중심을 잡으려고 유지를 한 상태에서 한 다리만, 다리가, 발이, 몸이, 엉덩이가 서 있는 다리가 이, 일을 많이 했네요. 지금은 저희가 한 자리에서 했지만 만나서 만약 이걸 같이 해본다면 아마 저기서 저 뒤로 이동하면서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럼 몸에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쓸 수 있겠죠? 다음 주에 만나요.